얼마 전 영천시가 영천 주소 갖기 운동을 펼치는 중 공무원들의 위장전입 논란이 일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영천시 일부 공무원들이 지인의 거주지나 주민센터로 주소지를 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영천시는 평가를 위해 공무원들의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받았지만 세부 주소는 확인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신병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천시는 인구 10만 명을 지키기 위해 영천 주소 갖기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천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주소지를 파악하기 위해 주민등록 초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개인 평가와 부서별 평가에 반영하자 영천시 일부 공무원들은 친인척 등 지인의 거주지나 주민센터로 주소지를 옮겼습니다.
친척 집에 주소를 좀 옮기고 그랬는데 사실 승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인구 전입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긴 했습니다. 동사무소에 옮겼는 거는 제가 듣긴 들었지만 솔직히 동사무소라도 안 했겠다 싶은 추측이지.
이 같은 위장전입은 영천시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읍면동 주민센터라든가 아니면은 친인척 지인 집에 주소를 옮겨 놓는다든가 위장전입을 몇 개월간 해놓고 또 옮기고 인사고과에 대해 가지고 이런 불법적으로 뭐 승진을 한다거나 이익을 본다는 거에 반해서 또 어떤 공무원들은 법을 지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받는.
영천시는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받았지만 세부 주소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영천이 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다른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확인 안 합니다. 우리가 확인할 필요도 없고요. 우리 쪽에서 불이익을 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그것까지 확인할 필요가 없죠.
최기문 영천시장은 지난 3월과 4월 영천시 직원 게시판에 올라온 영천시는 제발 인구정책 한답시고 위장전입 강요 그만하세요. 다시 시작된 영천시 불법 위장전입 유도 두 개의 게시글에 대해 지난달 말 영천시의회 임시회에서 의도가 있는 글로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이제 익명으로 이제 게시가 됐는데, 이게 처음 3월 29일 날 이 게시글이 올고, 그 다음에 보름 뒤에 4월 15일 날 또 이 게시글이 또 올라왔습니다. 이거를 우리 시장님께서 파악을 못 하셨습니까? 우리 간부 공무원들한테 보고를 못 받았습니까?
보고 받았는데요.
받았습니까?
내용이, 게시글의 내용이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는 거하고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순수하게 받더라도 나중에 두 번째 오는 거 보고 아, 이거는 어떤 의도를 갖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을 했습니다.
위장전입 등 불법을 부추기는 것은 행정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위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장 전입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 위장 전입을 통해서 단체장에게 줄서기 하고 또 인사의 어떤 혜택을 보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은 불이익 보는 이런 행정의 어떤 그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행위라 보여지고요. 또 더 나아가서 공직선거법 위반까지 위법한 행위로 걸 수 있는 좀 심대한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영천시 일부 공무원들의 위장전입 사실이 확인되면서 위장전입 논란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신병균입니다.